강렬합니다. 정말 우리가 알던 그 엘사 찾던 스카이캐슬의 그 순수 청년이 맞는지 여러분 지금 눈을 의심하고 계실 텐데요. 파격적인 변신은 이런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스틸 두 장을 만나봤습니다. 동희 씨, 지수 어떤 인물이에요?
지수라는 친구는 음, 단순하게 말하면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범죄를 저지르는 어떻게 보면 이중성이 강한 두 얼굴을 지닌 모범생이에요.
음.
학교에서는 굉장히 품행이 단정하고 조용하고 친구도 없고 공부도 잘하는 그런 모범생인데 돈을 벌기 위해서만큼은 이제 또래 친구들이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못할 만큼의 범죄를 이제 저지르는 친구죠.
어땠나요? 연기하시면서 어떤 점에 가장 신경을 썼는지.
지수 연기할 때 가장 어려웠던 게 너무 극적인 감정도 많았고 지수라는 인물을 같이 이해하지 못한다는 게 되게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되게 궁지에 몰려있는 듯한 그런 캐릭터인데 그럴 때마다 감독님하고 맨날 얘기 많이 하고 같이 상의하면서 진짜 절벽 끝에 놓인 그 지수의 불안함과 초조함을 어떻게 내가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감독님이 정말 많이 도와주셨어요.
어.
네.
감독님, 지금 굉장히 뿌듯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 초조하고 불안한 지수가 굉장히 잘 표현이 된 것 같은데요. 어떠셨나요? 현장에서 보시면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도 반복된 <laughs> 질문인 것 같아서 배우들의 입을 좀 막자면 그냥 그러니까 배우들을 감독이 만들 수 있다는 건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배우들은 어쨌든 포텐셜을 가진 사람들이, 잠재력을 가진 사람들이 배우라는 직업을 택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걸 어떻게든 표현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감독으로서 제일 큰 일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친구들한테 제가 제일 고마운 거는 현장에서 어쨌든 간에 가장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해줬던 것 같아요.
음. 스카이캐슬 그리고 이태원 클라쓰 등 화제작에 출연해 왔는데 이번에는 극을 이끌어야 하는 입장이라서 책임감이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어떤 자세로 임했는지, 그리고 연기하는데 어떤 준비들을 했는지.
어, 책임감, 긴장감, 두려움 되게 마, 한 마음속에 많은 여러 가지 감정들이 공존하고 있었는데 지수를 연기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제가 뭔가를 준비하고 지수라는 캐릭터를 더 이상 알아가기 힘들겠다라는 그 벽이, 큰 벽이 놓였어요. 그 순간에는 제가 막 노력할 게 지수가 이제 나중에 너무 극한의 감정까지 가가지고 잠도 못 자는 그런 상태가 오는데 저도 그때 같이 안 잤어요. 그런 노력이라도 되게 하고 싶었고 어, 지수를 연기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거는 제가 현장에 가서 감독님의 이런 디렉팅을 받고 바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놔야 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가장 많이 신경 쓰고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제가 그걸 이끌어가야 된다는 부담감과 그런 긴장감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장난도 못 치고 즐기지 못했던 것도 있는데 정말 많이 배웠고 지수라는 캐릭터를 제가 잘 표현해냈다고는 제 스스로 얘기는 못하겠지만 그 녹음을 하면서 그 장면을 봤는데 제가 연기한 모습을 보고 어, 뭔가 나 같지 않다라는 느낌이 되게 크게 왔거든요.
음.
아, 이걸 지금 나한테 두 번 다시 시키면 못하겠다. 그 느낌이 되게 크게 왔는데 그걸로 전 만족합니다. 네.
이제 백구십여 개국의 시청자들이 판단해 줄 거예요. 예. <laughs>
<laughs>